와, 멤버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죠? 이 무대가? 와, 진짜 분명 같은 공연장에서 이렇게 같은 무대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계속 저희가 뭐 형이랑 떨어져 있다가 붙었다가 <laughs> 대기실에서 같이 앉아있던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네요.
오랜만이긴 해요. <laughs>
정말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왔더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공연했습니다.
네. 어, 근데 몸은 조금 힘들지만 너무 즐겁지 않나요?
행복하죠. 너무 감사하죠.
너무 즐겁습니다.
네, 팬분들께 계속 색다른 모습들, 멋진 모습들을 보여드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또, 네, 그 모습에 열띤 환호를 보내주시는 팬분들께 어, 너무 감사 인사드립니다. 마치 <laughs> 누군가 계속 뒤에다가 건전지를 이렇게 충전해서 갈아 껴주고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계속 껴주시고 계시고.
<laughs> 약간 지칠만 하면 환호해주시고, 지칠만 하면 환호해주시고. 아, 네.
우리 너무 좋은데요?
지칠만 하면 환호해주시고.
아유, 너무 좋은데요?
지칠만 하면.
<laughs> 네, 그게 계속 계속 채워지는 느낌인데, 아 진짜 우리 포데이즈 그리고 또 지금 와주신 다른 팬, 이제 립밤 팬분들께서도 진짜 함성 소리만 들어도 아주 힘이 불끈불끈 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의미에서 이거는 원래 전담 멘트사가 있는데 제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주세요.
서울 소리 질러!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거 반응 없으면 어떨까 막 혼자서 대기실에서 졸이고 있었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평상시 제 반응보다 높아요.
<laughs>
네, 역시 테너가 해야 돼.
제 반응보다 역시 역시. 네.
나 또 안 들린 거야? <laughs> 다시 한번 할게.
동경이 한번?
다시 한번 동경이 한번. 서울.
서울 소리 질러!
동경이 제일 크다. 동경이 제일 크다.
아싸!
역시.
<laughs> 근데 저희가 지금 서울에서 이번 투어 첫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아, 첫 공연을 함께 해주신, 그리고 함께 해주기 위해서 다른 지역에서 와주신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혹시 본인이 제일 멀리서 왔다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잠깐만, 근데 난 독일에서 왔거든 지금.
아,
형이 아마 제일 멀 거야.
나보다 멀리 온 사람 있으면 알아보래.
독일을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진짜 어디서 와주셨어요? 제일 멀리서 온 사람. 대만?
대전?
대전, 대전
아, 대전.
아, 대전!
나왔고,
목포에서 오셨다고요?
강원도, 강, 목포.
목포! 강원도!
와.
와,
청주.
와,
진짜 멀리서 왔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정말 추우신데, 추운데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져서 아, 정말.
그러니까요. 독일에서 또 오셨다는데요?
자, 우리 다음 무대로 가볼까요?
자, 이제 어, 다음 무대들로 넘어갈 타이밍인데요.
<laughs>
두 곡 다 어, 정확히 일 위를 했던 곡이죠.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